여기 어디 있을 것 같은데. 아이고.
어, 아까워. 들어갔다.
들어갔다.
<laughs>
현솔인데 원코 좀.
진짜 원코 주는데?
조용히 해.
현솔인데 월코 하자마자 셋이서 똑같이 뒤로 갔어.
안돼, 끝내줘. 이런 추한 패배는 싫어. 일 대일 할 사람 보도샘. 일 코 한 개씩 빼고 오세요.
여기 아니야, 여기 아니라.
고.
네, 거기 뒤에 한 명 더 있음. 팬미팅 중. <laughs>
다음. 잠깐만 기다려 기다려. 잠깐만 잠깐만 멈춰 멈춰.
일이라고.
아 이거 씨, 나 이거 보일 텐데. 아우솔 화났다. 아 잠만. 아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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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! 저! 오! 오! 아, 안 보여! 제발! 아! 아!
아니 핑 찍으면 가라고. 우리 턴인데 왜 우리가 밀려야.
Bottom 싸우겠다. 잘못하면.
뒤에서 코치님들이 아니래요. 아, 그런가요? 그럼 그냥 뒤에 있으세요.
<laughs> 아니 코치님이 가지 말라 하면 안 가야지. 맞지? 또 또 또 또 또 또 또. 후후! 지렸다! 코치님들이 봤나요? 까비 안 봤나 봄.
현 교수님 다시 모셔왔습니다. 자, 해볼까요?
해, 해볼까요? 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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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볼까요? 저기요. 사람, 사람 있어요, 여기.
아, 여보세요?
어, 네.
아, 안녕하세요.
네.
아, 이번에 재수강 신청하셨다고.
아, 아, 네, 그렇습니다.
네, 그래가지고 어, 나나님, 어, 나나님 목소리가 안 들린다고?
네.
왜지?
어, 왜? 교수님이 수업을 너무 오랜만에 하셔서 줌을 다룰 줄 모르시나 봐요.
아, 이 낯서네요. 요즘 라떼는 이거 줌으로 안 해가지고 이거 이렇게 하면 들리나? 어, 잠깐만. 아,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해야지 들리나 보구나.
<laughs> 아, 진짜? 진짜 수업 오랜만에 하는 교수님 같다.
그래서 요거를 키우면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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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어? 이러면 왜 또 안 들려? 잠깐 멈춰. 멈춰, 멈춰.
<clears throat> 교수 평가.
어, 이게
교수님이 수업 준비를 제대로 안 해요.
이거를?
최신 툴을 다룰 줄 모름.
음. 어? 아니 이거 뭐야 이거. 야! 야 가지마! 개자식아! <laughs> 아니 이거 뭐야 이거. 아니 가지마! 가지마! 떼시! 떼시! 뚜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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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안돼! 안돼! 자! 후! 후! 와, 일기토 지렸다. 아, 이거 블루 진짜 안 주기만 해. 나 진짜 안 해. 어?
절대 안 줄 것 같은데.
암수 찍었어. 백 원. 이거 줘야 돼.
<gasps> 응?
뭐야. 그 상대는 튕긴 거 모르니까. 아이, 블루 먹을 수 있다. 게이드. 갑니다. 캐리 각. 하! <laughs> 현솔존 가자, 들어가자. 아, 쉽다. 쉬워.
어, 나 좀 약한데? <laughs> 아씨. 아! 살려줄래요? <laughs> 살려줘! 살고 싶어! 살고 싶어! 살고 싶어! 어? 챌린저 큐에서도 바둑이가 통할까요? 따라라따 따라라따 바둑아! 푸! 이게 되네! <laughs> 유미 빠른 손절 좋아요. No no no! No! 오지마! 아! 오! 아! 오! 아! 내가 강의 영상 아직 안 찍어 올렸는데도 따라해주신 분들 많아가지고 내가 <laughs> 연구해놓은 빙결룬을 다 따라 쓰시더라고요. 여기가 바뀌었어. 원래 다른 거였는데. 근데 아우솔이 참 대단하긴 하죠. 프리시즌에 사십육 등까지 떨어졌던 그 아우솔이 어느새 <laughs> 정신 차리고 보면 또 일 등에 있는. 야, 이 대단하다. 아우솔 장인들 리스펙. 와우. 이, 삼, 사. 야, 니 가지마! <laughs> 일로와! 이 자식 어디로 뺐어 너? 어, 저기 있다. 일로와, 일로와, 이 자식. 너 이 자식 일로와. 아! 일로와! <laughs> 아니, 어디가? <laughs> 아, 어디가? 아, 같이 가! 쟤, 야, 너 뛰라! 같이 가자, 같이 가자! 아, 어디가? <laughs> 아, 재밌다.